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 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13장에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마태복음 13장이 별명이 있는데 비유장이다, 이렇게 별명이 붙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하는 예수님의 말씀이다 하는 그런 의미인데요.
7개의 비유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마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적을 이렇게 모아서 편집하고 또 비유들도 이렇게 모아서 편집하고 하는 그런 형식으로 복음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3장 말씀에 나오는 7개의 비유들, 아주 중요한 비유들이죠. 그 비유들을 쭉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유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그리고 왜 비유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지에 대한 설명이 쭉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먼저 1절, 2절을 보시면은요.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그날이라는 것은 이 앞장과 연결하는 내용이죠. 우리가 앞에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격렬하게 논쟁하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에 참 가족이 누구냐 하는 그런 선언을 했는데 그 이후에 나온 그 말씀이다 하는 거죠. 그날 있었던 이야기다 하는 거죠. 그때 이 앞에 12장에 나오는 배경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특별히 귀신 들린, 그래서 귀신 들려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하는 <clears throat> 그런 사람을 고쳤을 때에 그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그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그에 대해서 믿지 아니하고 도리어 표적을 보여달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이제 극도로 이게 극명하게 두 갈래로 갈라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그때 그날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큰 무리가 그의 예수님께서 집에서 나가서 바닷가에 앉으셨는데 큰 무리가 그에게 몰려들었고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니까 온 무리는 해변에 있더라. 마치 그 야외 광장 과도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야외에서 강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강단과 같이 배가 강단이 되고요. 해변이 이런 어떤 좌석이 돼서 그렇게 쭉 사람들은 해변에 앉아 있고 예수님은 배에 올라가서 강의하는 그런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3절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갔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 하는 겁니다. 이 비유라는 것은 뭔가 비교해서 설명하는 것을 비유라고 그러죠. 어떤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쉬운 그런 것들을 비교해서 말하는 것을 비유라고 그러죠. 씨 뿌리는 자에 대한 비유가 나오죠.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갔다. 사실 이것은 당시 분위기에서는 아주 익숙한 겁니다. 농경 사회이기도 하고 팔레스타인 지역의 농부들이 농사를 짓는 것은 늘 일상이기 때문에 이 비유를 한다고 했을 때 충분히 듣는 사람들이 자기의 언어로 그렇게 이해하면서 듣는 그런 어떤 모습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 씨 뿌리는 비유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4절부터 8절까지 쭉 나옵니다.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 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렸는데 네 가지 땅에 씨가 뿌려졌다 하는 거죠. 많이 말씀을 드렸죠. 길가에 뿌려졌다 하는 것은, 길가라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면서 땅이 단단해져 있는, 그래서 씨가 스며들지 못하는 그런 땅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씨가 뿌려졌기도 하고 돌밭에 뿌려졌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돌들이 많아가지고 거기에 뿌려졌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뿌리를 내리기가 쉽지 않은 거죠. 돌 위에 씨가 뿌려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 하는 것은 잘 갈려져 있는 땅이 아니라 가시떨기가 많은, 잡초가 많은, 그래서 영양분을 뺏길 수밖에 없는 그런 땅이죠. 그런 땅이었다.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졌다. 좋은 땅은 잘 갈려져 있는 비옥한 땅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농부가 씨를 나가서 뿌렸는데 이 당시 그 농부가 씨 뿌릴 때는 이렇게 땅에다가 묻는 게 아니고요, 씨를 뿌리는 그런 농사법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바람에 날려서 원하는 좋은 땅에만 뿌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길가에도 뿌려지고 돌밭에도 뿌려지고 가시떨기에도 뿌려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걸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길가에 뿌려진 씨, 돌밭에 뿌려진 씨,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는 잘 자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잘 자라지를 못했다 하는 겁니다. 아예 잘 자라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자라지를 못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어떻게 됐습니까? 잘 자라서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다른 복음서에는 거꾸로 표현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30배, 60배, 100배. 뭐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좋은 결실을 맺었다 하는 겁니다.
보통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씨를 뿌리게 되면 그 뿌려진 씨에 한 7배에서 10배 정도의 수확이 생긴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30배라고 하면 그것만으로도 풍년이죠. 보통 얻는 수확의 3배가 넘기 때문에 그건 굉장한 풍년이죠. 그리고 60배다 그러면은 30배의 배니까 완전히 그건 대풍년이죠. 그리고 100배다 하는 것은 그건 뭐 완전 기적입니다. 이루어지지 않을 그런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다 하는 거죠. 좋은 땅에 뿌려졌을 때에 나타난 결과가 이렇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 대한 설명을 이 뒤에 아마 내일 본문에 나올 것 같은데 그 설명을 하시는데요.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비유를 마치고 난 후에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당연히 귀가 있어서 다 듣겠죠. 그런데 이제 그 육신적인 귀를 말하는 게 아니죠. 영적으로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자들만 들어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야기한 건 맞지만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서 이해하는 것은 아니다. 예수님 의도적으로 비유로 말씀하셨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가 쭉 뒤에 나옵니다. 10절 11절 말씀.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어찌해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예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지만 허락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허락됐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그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라는 거. 허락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거 천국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다. 이 비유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연결해서 이해를 해본다면 하나님의 말씀, 특히 비유의 말씀은 이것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그 비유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이 비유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을 닫아놓은 사람들은 절대로 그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12절 말씀 보시면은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예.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이렇게 귀 있는 사람, 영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비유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받아서 더 깊은, 더 넉넉한 그런 은혜가 임하지만 없는 사람, 그걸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있는 것마저도 빼앗긴다 하는 거죠. 네, 이건 뭐 불공평한 게 아니고요. 예, 이것이 영적인 태도를 어떻게 가지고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이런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 그러니까 이 지금 말씀이 사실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한다 하는 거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고 있지만 마음을 탁 닫아놓고 있으니까 듣지 못한다. 이 종교 지도자들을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4절 15절 말씀 보시면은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예, 이 이사야 시대에도 이런 현상이 있더라 하는 거죠. 이사야 시대도 보시면은 이사야 6장 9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 하는 그런 내용을 했는데, 이사야 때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가 와서 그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눈을 감고 그리고 아예 보지 않고 마음을 닫고 아예 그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으니까 말씀이 선포된다 하더라도 듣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여기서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이 두려워하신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건 이제 히브리어 표현 방식인데 그들이 회개하지 않음으로써 이런 받을 결과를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 하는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6절 17절 그러나 그 사람들은 보지 않는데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이 제자들은 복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지금 귀로 듣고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또 예수님을 따르고 있으니까 복이 있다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엄청난 특권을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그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과 이 제자들을 비교하면서 이 비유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고 또 이 비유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엄청난 특권이다라는 말씀을 쭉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지금 오늘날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뭐 거의 홍수처럼 쏟아지죠. 성경도 뭐 예전에 우리 초대교회 때나 그렇게 박해를 받을 시대는 성경을 구할 수도 없고 가지고 있기만 해도 그런 어떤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는 성경을 구하고 읽고 하는 게 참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래도 들을 만한 곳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듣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뭐 성경을 집에 성경들이 버전이 바뀌거나 오래되면 뭐 어떻게 버릴까를 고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성경이 넘쳐나고 하나님의 말씀도 각 교회마다 선포되는 말씀들로만 해도, 지금 저희 교회만 해도 얼마나 많이 선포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거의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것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이 말씀 안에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다 이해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짐으로 좋은 땅처럼 이것이 계속 열매를 맺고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음으로 그것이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만, 그러나 이 말씀 자체를 마음문을 닫고 관심을 가지지 않고 들으려 하지 않고 이해하려 하지 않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홍수같이 쏟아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뭘 이야기하시는지 모르겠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세상적인 것에 휘둘려서 그것에 현혹되면서 살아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이 예수님 시대에 선포했던 예수님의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을 우리가 진지하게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이해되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들리지 않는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문제가 아니고요, 받는 사람의 마음이 문제고 태도가 문제이기 때문에, 마음밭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난 귀하다, 들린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 하면서 그렇게 말씀 앞에 서려는 사람은 우리가 선택된 특권을 받은 사람인 것을 기억하면서 그것 자체가 참 귀한 겁니다. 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말씀 가운데 임하도록 하면 30배, 60배, 100배의 큰 축복이 임할 거다.
어떤 형태의 축복이든 뭐 단순히 세상적인 축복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축복, 평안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기쁨과 여러 가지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이 말씀, 이제 비유의 말씀이 계속 들려질 텐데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해되어지고 또 들려지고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혹시 그렇게 되지 않는 분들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마음밭을 갈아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같이 비유의 말씀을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특별히 비유의 말씀으로 또 우리를 교훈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다고 해서 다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기 위해서 우리의 밭을 좋은 밭으로 잘 갈고 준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졌을 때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드리는 개인의 기도와 중보기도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